자, 접선의 방정식 수투에서 했던 내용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재료만 이제 초월함수가 나올 뿐이야. 자, 접선의 방정식에서 첫 번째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접점 x는 a에서의 접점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와 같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결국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기울기 대신에 미분계수 사용해주고 지나는 점 대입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겠지. 자, 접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지나는 점을 알려준 거야. 그리고 특히 그 지나는 점이 접점이라면 그 접점에서의 미분 계수를 통해서 기울기까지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접점 a, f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찾고 지나는 점 그대로 대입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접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자. 1번부터. 자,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1번에 도함수부터 구하면 분모 제곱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도함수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근데 이 그래프 위에 있는 2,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x가 2일 때 미분 계수부터 찾아보자. 2 대입해주면 1분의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2가 기울기고 지나는 점이 2,3이라는 거지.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지나는 점이 2,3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죠. 2번 마찬가지로 도함수 구하는데 삼각함수니까 미분하면, 자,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인데 각이 3x 플러스 6분의 파이니까 3x 플러스 6분의 파이 미분한 걸 한번 곱해주면 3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도함수는 6 코사인 3x 플러스 6분의 파이. 자, 그러면 이 도함수에서 x가 0일 때 미분 계수는 0 대입하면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3루트 3이 미분 계수, 즉 기울기. 그럼 기울기가 3루트 3이고 지나는 점이 0,1인 직선의 방정식. 자, 3번도 도함수부터 구하면 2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미분한 마이너스 2를 앞에 곱해주면 되죠. 자, 여기서 x가 0일 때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2, 2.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지나는 점이 0, 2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작성되겠지. 자, 4번 도함수는 진수분의 진수미분, 즉 x분의 2. 그러면 x가 1일 때 미분계수는 2가 되고 기울기가 2고 지나는 점이 1, ln3, 즉 2x 마이너스 2 플러스 ln3이 접선의 방정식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를 알려주면 그 기울기를 갖게 하는 접점의 좌표를 찾아주면 되는데, 그 접점의 좌표를 문자라고 두고 그 x가 a일 때 미분계수, 즉 얘가 기울기지, 이 기울기가 주어진 기울기 m이랑 같다라고 두면 접점의 좌표 찾을 수 있고, 그럼 기울기랑 지나는 점 가지고 또 방정식 구해줄 수 있겠죠. 자, 곡선 y는 x 플러스 1분의 3x, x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자, 여기에 접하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도함수부터 분모 제곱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빼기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정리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3x 빼기 3x 없어지고 3 이렇게 되지. 이게 기울기인데 3이 나오는 x값 찾아보면 x 플러스 1의 제곱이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1이 풀마 1에서 x는 마이너스 1 풀마 1, 즉 0 또는 마이너스 2인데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조건 때문에 마이너스 2로 결정이 되고, 그러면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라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6 나오죠? 그러면 기울기가 3이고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2, 6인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번에 이 곡선에 접하고 이 직선이랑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죠? 기울기가 플러스 1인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러면 도함수부터 진수분의 진수 미분 이 값이 1이 되려면 x 플러스 2가 1이 된다. 즉 x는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접점의 좌표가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y좌표는 0 나오겠지. 그럼 기울기가 1이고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1, 0인 직선의 방정식 되겠네요. 자, 곡선 밖에 한 점의 좌표를 알려줬을 땐 접점의 좌표를 문자로 두는 거야. 그러면 이 문자를 가지고 기울기까지 표현한 다음에 마지막에 지나는 점을 대입해서 미지수를 찾는 방법. 자, 1번에 원점에서 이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그러니까 원점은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지. X에 0 대입하면 y값은 2분의 1이 나오거든. 0이 아니야. 따라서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접점의 좌표를 문자로 두고 시작해야 돼. 접점의 x좌표를 a라고 두면 y좌표는 대입해서 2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제곱이고, 그러면 도함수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x가 a일 때 미분계수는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기울기와 접점의 좌표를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작성을 해주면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지나는 점이 a, 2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제곱. 뭐 좀 더 정리를 해보면 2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제곱을 꺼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 그리고 플러스 1이 들어오겠지. 자, 여기서 지나는 점이 원점에서 그은 거니까 얘도 원점을 지나야 돼. 그래서 원점을 대입해주면, 자, 2의 거듭제곱은 0이 나올 수 없죠. 따라서 a 플러스 1이 0이 돼야 되고 여기서 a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나오겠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이면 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들어가면 플러스 1이니까 2의 0제곱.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2의 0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1, 플러스 1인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면 되겠지. 자, 한 번 더. 마이너스 1, 2는 대입을 할 수가 없네요. 여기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야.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 그 접선의 방정식이고, 여기서 접점의 좌표를 문자로 두자. 접점의 x좌표를 a로 두고 y좌표는 대입해서 그러면 자, 도함수가 2루트 x분의 1이니까 x가 a일 때 미분계수는 2루트 a분의 1. 그럼 이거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부터 작성해주면 여기까지 작성이 되겠지. 마이너스 1,2를 대입하면 이항하면 없어지고 여긴 0 되겠지. 양변에 2루트 a를 곱하면 a는 1이 나온다. 자, 그러면 접점의 좌표가 1,3이고 기울기는 2분의 1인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되겠죠? 자, 곡선 밖의 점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개수 구하는 문제인데 a, 0에서 이 곡선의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접점의 좌표를 a는 있으니까 이제 t로 더해야겠다. T, t제곱 2의 t제곱. 그러면 도함수는 2x, 2x제곱 더하기 곱의 미분. 자, 그래서 f't는 x에 t 대입한 얘네들이 되겠죠? 그래서 t, 2t제곱으로 꺼내서 여기까지 정리되면 기울기가 이거고 지나는 점이 t, t제곱 2의 t제곱. 근데 얘가 a, 0을 지나는데 a, 0을 지날 때 이 접선이 3개 그어진다는 건 접점이 3개 나온다는 얘기예요. 즉 t값이 서로 다른 3개가 나온다는 거고 a, 0을 대입해보면 t에 관한 방정식이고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랑 같아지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정리를 t, 2t제곱, t, 2t제곱이 또 공통이니까 이걸로 꺼내면 이 부분은 전개해서 들어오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at 마이너스 플러스 2a. 그리고 여기서 t, 2t제곱으로 꺼내면 t 하나 남겠지. 다시 a 마이너스 1t로 묶이고 상수항은 2a만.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보기 싫으니까 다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얘는 어차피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돼. 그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서는 0이란 t값이 나오거든. 그럼 여기서 어떤 t값을 가져야 결과적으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냐면 t는 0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전체적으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겠지. 자, 근데 여기 이 2차 방정식에서 만약에 t가 0이라면 a가 0이 되거든. 따라서 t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이 2차 방정식에서 t값 0이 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찾을 a값 범위 중에서 0은 제외시켜야 돼. A가 0이면 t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못 갖게 되니까. 그리고 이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즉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자, 근데 얘는 x축이랑, 그러니까 a축이랑 두 점에서 만난단 말이야. 그럼 0보다 크다는 이쪽을 얘기하는 건데 x축이랑 만나는, 즉 근을 찾아야 되거든. 근의 공식 쓰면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마이너스 3 플마 2루트 2, 0보다 크다니까 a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루트 2보다 작거나 또는 마이너스 3 플러스 2루트 2보다 크다 인데 0은 빼놔야 되거든. 얘가 쭉 크다 보면 0도 포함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루트 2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2보다 크다인데 가다 보면 또 0이 있으니까 0은 또 뚫어놔야 돼. 그래서 최종 답은 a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루트 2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또는 0보다 크다까지 이렇게 세 가지 범위로 나와야 돼요. 좀 복잡했지? 자, 공통인 접선 두 함수에 대해서 두 함수가 1,2를 지나고 공통인 접선을 가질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어떤 두 곡선이 공통인 접선을 갖는다면 첫 번째 함수값도 같죠. 여기 F함수, 여기 G함수라고 하면 일단 함수값이 같아. 그 접점에서의 함수값이 같고, 두 번째 공통접선이니까 그 접점에서의 미분 계수도 같겠죠? 요 두 가지 가지고 풀어보자. 자, F함수, G함수 있는데 1,2를 일단 둘 다 지난대. 그러니까 F1은 2고 G1은 루트 A 플러스 B인데 요게 일단 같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조건. 자, 그 다음에 F함수의 도함수는 2x제곱, G함수의 도함수는 2 루트 ax 플러스 b분의 a. 자, 여기서 x가 1일 때 미분계수 요게 서로 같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f'1이랑 g'1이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2는 2 루트 a 플러스 b분의 a다 라는 두 번째 식을 얻은 거고, 요거 두 개 연립해서 a, b 찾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루트 a 플러스 b가 2라 그랬으니까 2는 2, 2분의 a다. 즉 2, 2제곱은 a다. 자, 그럼 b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지? 2는 루트 a 대신 2, 2제곱 플러스 b 양변 제곱하면 여기서 b는 마이너스 2 제곱 나오겠죠. 이게 a, 이게 b.
자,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건 매개변수 t로 나오잖아. 그거에 대한 미분법 이용해서 미분 계수 구하면 되는 거고 지나는 점 대입해주면 되겠지. 자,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 첫 번째, 두 번째 대해서 t는 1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이 a, 마이너스 3을 지난다. a 값 구하시오. 자, x는 2t-1이고 y는 t의 제곱 플러스 2t. 자, t는 1에서의 접선이니까 접점의 x좌표, y좌표 찾아보면 1이고 3이죠. 그럼 지나는 점은 1,3이다. 자, 그 다음에 dy dx 구해보면 4t 세제곱 플러스 2, x도 2, 2t 세제곱 플러스 1. 그럼 t는 1에서의 기울기는 3이 되겠죠. 그럼 기울기 3이고 지나는 점이 1,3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3x 되는데 얘가 a, 마이너스 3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음함수에서 접선의 기울기 찾아가지고 접선의 방정식까지 구해보자. 자, 곡선 2x 빼기 3 루트 y는 1 위에 있는 점 2,1 이게 접점이잖아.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5,a를 지난대. a 값 구해보자. 자, 미분하면 2 마이너스 3 곱하기 2 루트 y분의 1인데 dy dx 붙여줘야죠. 그러면 2 루트 y분의 3 dy dx는 2가 되고 dy dx는 2에 3분의 2 루트 y를 곱해서 3분의 4 루트 y가 돼. 근데 접점이 y 값이 1이니까 기울기 3분의 4네요. 그럼 기울기가 3분의 4고 지나는 점이 2,1인 접선의 방정식 y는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1이니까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5로 정리가 되고 얘가 5,a를 지난다는 거지. 5 대입하면 3분의 20, 3분의 15니까 5가 되겠죠? 따라서 a 값은 5다.